버팔로 멸종 작전입니다. 앞에서 제가 언급했던 것처럼 전쟁을 통해 가지고 인디언의 영역을 백인들이 차지하려고 하면은 당연히 백인들의 피해도 발생하겠죠. 그래서 백인들이 생각을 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 백인들의 피해를 최소화시키고 인디언들의 영역을 차지할 수 있을까? 인디언들을 멸종시킬 수 있을까? 이것을 고민했다는 거죠. 그게 바로 버팔로 멸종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버팔로는 인디언들한테 굉장히 중요한 생계수단이었다는 거죠. 버팔로를 가지고 천막을 만들고 옷을 만들고 식량으로 먹기도 하고 이렇게 버텨냈다는 거죠. 생활 도구도 전부 다 버팔로에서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런 말이 있었죠. 버팔로 한 마리를 죽이면 인디안 열 명이 죽습니다. 오늘은 제가 강연할 내용이 아메리카 인디언입니다. 아메리카 인디언은 콜럼버스의 착각 때문에 굉장히 혼돈을 많이 야기하고 있습니다. 아메리카 인디언이라고 그러기도 하고 아메리카 원주민이라고 이야기하기도 하고 또 인디언이라고 얘기하기도 하고 인디오라고 얘기하기도 합니다. 이 아메리카 대륙을 인도라고 착각했던 콜럼버스 때문이었죠. 북아메리카는 영어권이기 때문에 보통 인디언이라고 얘기하고요. 남미 쪽은 스페인어권이잖아요. 그래서 인디오라고 얘기하기도 합니다. 오늘 제 강연에서는 보통 미국에서도 사용하고 있는 아메리카 인디언이라는 표현으로 이 강연을 해보고자 합니다. 다 아시는 분이죠. 도널드 트럼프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이천이십 년 미국 대통령 재선에 나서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 연설을 하는 장면이죠. 여기에서 이 트럼프 대통령은 미국을 계속 위대하게 만들자, Keep America Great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 트럼프 대통령의 정책 중에서 가장 많이 떠오르는 정책이 있을 거예요. 아, 바로 그겁니다. 멕시코 장벽이죠. 트럼프판 만리장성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제가 이 트럼프 대통령이 재선에 나온다는 걸 듣는 순간 내가 오늘 이 강연에서 아메리카 인디언 얘기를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트럼프판 만리장성, 멕시코 장벽은 이민자 추방법이죠. 그러니까 현대판 인디언 추방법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이죠. 그래서 오늘 아메리카 인디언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아메리카 인디언들은 아메리카 대륙의 주인이었습니다. 어느 날 매사추세츠 플리머스 항구에 다수의 백인이 도착합니다. 여기가 바로 플리머스입니다. 여기에 다수의 백인이 도착을 하죠. 메이플라워호라는 이름도 아주 예쁜 요 배를 타고 여기에 도착을 합니다. 여기에 오기까지 육십 일 정도의 항해 기간이 걸렸다고 합니다. 영국에서 백여 명의 청교도인들이 종교의 박해를 피해서 자유를 찾아서 이곳에 도착을 했습니다. 서른 명 정도의 선원들도 여기에 있다고 해요. 도착했던 그 장소가 바로 플리머스죠. 그들이 첫 발을 내딛던 곳에 있던 바위가 바로 그 유명한 플리머스 바위입니다. 그 바위를 자세히 살펴봐 주시겠습니까? 뭐라고 적혀 있어요?
천육백이십 년이라고 적혀있죠. 천육백이십 년에 처음으로 도착했다는 겁니다. 영국에서 종교의 자유를 찾아서 이곳에 도착을 했다는 겁니다. 세계 최강대국 미국의 시작도 난민이었다는 거죠. 이들이 처음 도착했을 때 환경이 녹록지 않았겠죠. 기후도 달랐어요. 전혀 다른 환경에서 이들이 어떻게 살아갔을까요? 정말 정말 힘들었을 겁니다. 백 명이 넘는 백인들이 일 년이 지나서 반 이상 죽었다고 합니다. 이 플리머스에 정착했던 백인들 누가 도와줬을까요? 원주민들이 도와줬겠죠. 여기에 보시면 옥수수를 잡고 있는 한 명의 인디언이 보이실 겁니다. 바로 스칸토라고 하는 인디언입니다. 이 아메리칸 인디언들 중에서 유일하게 영어를 할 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영국에 노예로 팔려가서 탈출을 했던 인물이었기 때문에 유일하게 영어를 할 수 있었고, 중간에서 통역을 해가지고 이들이 정착할 수 있도록 도와줬다는 거죠. 하늘이 주신 기회가 아니었을까요? 만약에 신이 있다면. 이때 아메리카에 정착했던 이 백인들을 위해서 이 인디언들이 옥수수 농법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리고 카누를 타면서 고기를 잡을 수 있도록 옆에서 많이 도와줬죠. 친절을 베풀었다는 거죠. 그런데 이 백인들이 가장 넘기기 힘들었던 계절이 겨울이었다는 거죠. 물론 추워서 힘들었지만 이 겨울을 버텨낼 수 없었던 이유는 비타민 결핍 때문이었어요. 그래서 굉장히 많은 백인들이 죽어나갔는데 이때 아메리카 인디언들이 이 백인들한테 생존의 꿀팁을 하나 전수합니다. 그게 뭘까요? 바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메이플 시럽입니다. 이 메이플 시럽을 인디언들이 만들 줄 알았어요. 아메리카 대륙에 가면 사탕 단풍 나무라고 있어요. 사탕 단풍 나무에서 수액을 채취해서 이 메이플 시럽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이 메이플 시럽의 당분이 백인들과 인디언들이 겨울을 날 수 있는 중요한 생존 꿀팁이 되었다는 거죠. 이것 때문에 아메리카에서 백인들이 살아남았다는 겁니다. 그런데 서서히 인디언들이 자기의 생존권을 백인들한테 빼앗기기 시작합니다. 빼앗긴 대륙 시작하겠습니다. 필리방이죠. 왠지 영국식 이름 같지 않습니까? 근데 본명은 메타코멧이라는 사람입니다. 이 필리방은 플리머스 항구에 백인들이 도착했을 때 처음으로 친절을 베풀고 정착을 도왔던 추장의 차남에 해당되겠습니다. 그런데 필리방의 형이 어느 순간 의문사를 당했습니다. 그 배후에 바로 백인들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서서히 인디언의 영역이 백인들에 의해서 침탈당한다는 걸 이 필리방이 느꼈다는 겁니다. 그래서 플리머스 항구에 백인들이 도착한 지 오십오 년 만에 이 불안하고 아름다웠던 동거는 끝이 나게 됩니다. 필리방의 전쟁이 시작되는 거죠. 천육백칠십오 년에. 어떻게 되었을까요? 처참하게 패배하게 됩니다. 이 필리방이 추장으로 있던 부족 전체가 몰살이 됩니다. 백인들이 서서히 인디언의 영역을 침범하게 되는 첫 전쟁이 바로 필리방의 전쟁이었습니다.
두 번째, 버팔로 멸종 작전입니다. 여러분, 앞에서 제가 언급했던 것처럼 전쟁을 통해 가지고 인디언의 영역을 백인들이 차지하려고 하면은 당연히 백인들의 피해도 발생을 하겠죠. 그래서 백인들을 생각을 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 백인들의 피해를 최소화시키고 인디언들의 영역을 차지할 수 있을까? 인디언들을 멸종시킬 수 있을까? 이것을 고민했다는 거죠. 그게 바로 버팔로 멸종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버팔로는 인디언들한테 굉장히 중요한 생계수단이었다는 거죠. 버팔로를 가지고 천막을 만들고 옷을 만들고 식량으로 먹기도 하고 이렇게 버텨냈다는 거죠. 생활 도구도 전부 다 버팔로에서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런 말이 있었죠. 버팔로 한 마리를 죽이면 인디안 열 명이 죽습니다. 이런 말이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이 버팔로 고사 작전에 백인들이 돌입합니다. 사천만 마리의 버팔로가 오십 년 만에 멸종이 됩니다. 대단하지 않습니까? 평원에 있던 인디언들을 멸종시킨 것은 미군의 군사력이 아니라 바로 버팔로가 멸종되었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 땅에다가 백인들의 정착을 도와야 되겠죠. 이 영화 많이 보셨죠? Far and Away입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톰 크루즈 오빠 그리고 니콜 키드만이 주연했던 영화였습니다. 톰 크루즈가 맡은 역할이 어떤 역할이었습니까? 아일랜드 노예 출신이었습니다. 이 아일랜드에서 노예 출신으로 살던 톰 크루즈가 자유를 위해서 기회의 땅 아메리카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때 이 미국에서 land run이라는 게 있었습니다. 깃발만 내가 일 등으로 꽂으면 그 땅이 나의 땅이 된다는 거죠. 자그마치 십구만 평 정도가 내 땅이 된다는 거죠. 대단하지 않습니까? 이런 기회의 땅 아메리카에 대한 정보가 유럽인들한테 많이 알려졌겠죠. 그래서 수많은 유럽 사람들이 아메리카 대륙으로 건너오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민자 수가 굉장히 늘어나겠죠. 그때 미국의 프랭클린 피어스 대통령이라고 제십사 대 대통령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이백만 에이커의 땅을 십오만 불에 팔아라. 강제 매입을 지시합니다. 땅을 매입을 해야지 더 많은 백인 이민자들이 올 거 아니에요. 이때 유명한 추장이 한 분 계십니다. 스쿠아미시족의 추장인데요. 추장 이름이 시애틀이에요. 오늘 제 헤어스타일하고 굉장히 닮아 있는 것 같은데, <laughs> 예, 시애틀이라는 추장이십니다. 워싱턴에 있는 이 피어스 대통령의 요구에 답신을 하나 보냅니다. 굉장히 유명한 시애틀 추장의 편지라는 겁니다. 제가 잠깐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공기를 사고 판단 말인가? 대지의 따뜻함을 어떻게 사고 판단 말인가? 우리는 대지의 일부분이며 대지는 우리의 일부분이다. 들꽃은 우리의 누이이고 말과 독수리는 우리의 형제다. 따라서 워싱턴 대추장이 우리 땅을 사겠다고 한 제의는 우리에게 누이와 형제와 우리 자신을 팔아넘기는 일과 다름없기 때문이다. 우리가 발을 딛고 있는 이 대지는 조상들의 육신과 같은 것이고 대지가 풍요로울 때 우리의 삶은 풍요롭다는 진리를 우리의 후손들한테 가르쳐야 한다. 대지는 인간에게 속한 것이 아니라 인간이 오히려 대지에 속해 있다. 이런 편지를 보냅니다. 인디언들은 이렇게 생각을 해요.
키 큰 나무가 형제예요. 그 나무를 베고 난 다음에 아메리카 인디언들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내가 너를 잠시 벨 것이야. 하지만 내가 나중에 죽고 나의 육신이 썩으면 너의 후손들을 위한 거름이 될 것이야. 다음에 버팔로를 한 마리 잡으면 버팔로 한 마리를 죽이면서 이런 말을 합니다. 버팔로야, 미안해. 내가 지금은 널 죽이지만 내가 죽고 난 다음에 내 무덤 속에 피어있는 그 풀을 너의 후손들이 먹고 자랄 거야. 이렇게 말을 한다는 거죠. 이게 바로 인디언들의 사고였고 정신이었다는 거죠. 어떻게 되었을까요? 결국 워싱턴에 있는 피어스 대통령의 요구대로 그 땅은 팔리게 됩니다. 그런데 이 편지에 너무나 감동을 받은 피어스 대통령이 그 부족이 살고 있었던 지역에다가 도시 이름을 하나 붙여주죠. 그게 바로 시애틀이라는 거죠. 그래서 시애틀이 잠 못 이루는 밤이죠. 그 시애틀이 바로 이 추장의 이름에서 나왔다는 겁니다. 여기가 바로 시애틀입니다. 그러면 지금 인디언들은 어떻게 살고 있을까요? 인디언 보호구역이라는 곳에 살고 있다는 겁니다. 인디언 보호구역은 자치권을 행사하고 있습니다. 이 자치권을 행사하면서 입법, 행정, 사법, 의회까지 가지고 있는 곳이 바로 인디언 보호구역입니다. 대신에 미 연방 정부에 대해서 투표권을 행사할 수가 없습니다. 만약에 투표권을 행사하려고 그러면 인디언들이 자치권을 팔아야 됩니다. 투표권을 행사할 수 없으니까 미국 정치인들한테 더욱더 냉대를 받겠죠. 그래서 얼마 전에 트럼프 대통령이 인디언 보호구역에 대한 예산을 삭감하라고 또 지시를 했습니다. 그러면 인디언 보호구역에 살고 있는 인디언들의 모습, 왜 인디언 보호구역이 생겨났는지 그것부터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골드러시입니다. 여러분 들어보시죠? 골드러시. 금이 부른다. 가자 서부로. 천팔백이십 년에 서부에서 처음으로 금이 발견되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일확천금을 꿈꾸면서 서부로 서부로 돌진했죠. 누구한테는 일확천금의 기회가 누구한테는 날벼락이 되었다는 겁니다. 그 누군가가 바로 아메리카 인디언들이었죠. 여러분 보세요. 골드러시가 시작되면 금을 채굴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 지역에 살고 있는 인디언들, 백인들 입장에서는 불편했겠죠. 그럼 그 인디언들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추방을 해야 된다는 거죠. 인디언 추방법이 이때 발표됩니다. 천팔백삼십 년에 미국 제칠 대 대통령 앤드루 잭슨 대통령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인디언들은 백인과 공생할 수 없는 열등민족이다. 인디언들을 미시시피 서쪽으로 추방하라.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이 앤드루 잭슨 대통령은 현재 미국 시민들이 가장 좋아하는 십 대 대통령 안에 들어갑니다. 미국인들이 가장 많이 사용했던 이십 달러 지폐의 모델이었습니다. 지금은 어떤 흑인 인권운동가의 모습으로 오바마 대통령 때 바뀌었다고 하는데 그 이전까지 이십 달러의 화폐 모델이 바로 앤드루 잭슨 대통령이었죠. 이 사람의 인디안 추방법으로 인해 가지고 수많은 인디언들이 자기가 살고 있는 그 지역에서 추방을 당하게 된다는 거죠.
대표적인 강제 이주가 체로키 인디언이었습니다. 이 체로키 인디언들은 조지아주라고 하는 곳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이 조지아주는 미국의 남동부 지역에 위치하고 있는데 굉장히 기후가 좋고 살기가 좋습니다. 평야가 많아가지고 먹고 살기가 아주 좋았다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그 조지아주에 또 금이 발견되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금을 채굴하기 위해서 이 체로키 부족을 머나먼 곳으로 이주를 시켰습니다. 미국의 남서부에 있는 오클라호마라는 주 아시죠? 그곳으로 이주시켰다는 거죠. 수만 킬로미터를 걸어서 그곳에 도착했을 때 만 사천여 명의 체로키 부족은 천이백 명 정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떼죽음을 당했다는 거죠. 굉장히 참혹했다는 겁니다. 그 길이. 그래서 미국 의회에서 천구백구십육 년에 이 길을 눈물의 길, 눈물의 여정이라고 얘기를 했었죠. 지도에서 지금 동그라미로 표시되는 부분이 있죠. 이 지역이 바로 체로키 인디언들이 원래 거주하고 있었던 조지아주였습니다. 이 여정의 길을 눈물의 길이라 하고 그 초입에 보면은 이렇게 Trail of Tears라고 눈물의 길이라는 표지판이 놓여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 어메이징 그레이스라는 노래 아십니까? 교회에서도 많이 불렀던 노래죠. 이 체로키 인디언들이 눈물의 여정을 시작할 때 불렀던 노래가 바로 어메이징 그레이스라고 얘기하기도 합니다. 인디언 보호구역이 현재 모습입니다. 어디에 집중되어 있습니까? 미국의 서부 지역과 남부, 북부 지역에 집중되어 있죠. 다른 지도를 통해서 한번 봐주시겠습니까? 여기 보시면 지도를 딱 보는 순간 여러분들이 생각해야 되는 곳이 있어요. 지금 인디언 보호구역이 위치하고 있는 곳에 뭐가 보여요? 산맥이 위치하고 있는 게 보이시죠? 로키 산맥입니다. 그리고 미국이라는 곳에 사막이 있고 건조기후가 있다는 거 다 아시죠? 인디언들이 이주당했던 그 인디언 보호구역이 전부 다 이런 황무지, 불모지에 속해 있다는 거죠. 그러면 이 지역의 사람들은 어떻게 살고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바로 오클라호마입니다. 체로키 인디언들이 이주했던 지역이 오클라호마고요. 유타주에 걸쳐 있는 요 주가 바로 나바호 인디언 보호구역입니다. 인디언 보호구역은 미국 내에 약 삼백십 개 됩니다. 이십이만 제곱킬로미터가 되고요. 미국 영토의 이 점 삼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원래 이 대륙의 주인이었던 아메리카 인디언들이 지금 이 점 삼 퍼센트의 불모지에 살고 있다는 겁니다. 그들이 처해진 현실이라는 거죠. 인디언 보호구역 중에서 가장 큰 보호구역이 나바호 인디언 보호구역입니다. 말 그대로 광활한 황무지입니다. 전혀 볼 게 없습니다. 할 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여기는 전기도 들어오지 않습니다. 식수 공급도 굉장히 어려워요. 이곳에서 뭘 할 수 있을까요? 그래서 미국 정부에서 대책 방안을 내놓았습니다. 그게 바로 카지노입니다. 도박장을 인디언 보호구역에 설치할 수 있는 허가권을 내주는 거죠. 대신에 이 카지노를 인디언들이 운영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놓았다는 거죠. 근데 이 카지노가 인디언 보호구역에 들어오면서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여러분 혹시 이런 말 들어보셨습니까?
Out of sight, out of mind. 내 눈에서 멀어지면은 마음도 멀어진다는 거죠. 그걸 역으로 말씀 한번 해보세요. 내 눈앞에 있으면 더욱더 친숙하게 느껴지는 거죠. 내 눈앞에 뭐가 있습니까? 카지노가 있습니다. 처음에는 위험하다고 경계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맨날 맨날 보는 게 뭐예요? 카지노예요. 마음의 경계가 무너지죠. 도박 중독이 생겨난다는 겁니다. 수많은 인디언들이 도박 중독에 빠졌다는 겁니다. 도박만 합니까? 술도 마시겠죠. 그리고 마약까지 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인디언 청소년들이 미국 국내의 청소년들 자살률보다 열두 배나 더 많다고 얘기합니다. 이들이 자살하면서 항상 하는 말이 있습니다. 차라리 다른 곳에서 다시 태어나고 싶다. 왜 이런 말을 했을까요? 불확실한 미래 때문에? 아니에요. 그들은 너무나 확실한 미래 때문에 자살을 택하고 있습니다. 왜요? 희망이 없잖아요. 이곳에서 어떤 희망을 기대할 수가 있겠습니까? 인디안 청소년들이 점점 죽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메리카 인디언들이 맞은 가장 큰 비극은 그들이 가장 소중히 여겼고 자랑스러워했던 높고 맑은 영혼이 병들어가는 것. 이것이 아니었을까요? 기숙학교가 보이시죠? 백인들이 더욱더 악랄하게 제도를 만들어 놓았습니다. 기숙학교를 만들어 놓는 거죠. 십구 세기 초에서 천구백구십육 년에 이 기숙학교가 있었다고 합니다. 전국에 흩어져 있던 인디언들을 전부 다 이 기숙학교에 넣어버리는 거죠. 왜 그랬을까요? 인디언을 백인 문화에 동화시켜라. 인디언 문화를 없애버리는 거죠. 그들의 정체성을 말살시켜버리는 거죠. 이 기숙학교에서는 백인 복장만 할 수가 있습니다. 인디언 말을 사용할 수가 없어요. 인디언 문화를 향유할 수가 없습니다. 인디언 옷도 입을 수가 없어요. 오로지 백인의 언어, 백인의 문화만 향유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기숙학교의 설립자들이 누군고 하니 개신교 목사님 그리고 천주교의 신부님들이었다는 거죠. 그런 사람들이 이 인디언 청소년들한테 가했던 매질 그리고 수많은 성폭행으로 인해 가지고 지금도 고통받고 있는 여성 원주민들이 굉장히 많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 성조기 한번 봐주시겠습니까? 미국의 전 역사를 알려고 하면 성조기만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성조기를 보면은 유니언 잭이 달려있죠. 영국의 식민지에서 시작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옆에 보면 스트라이프가 열세 줄이 있습니다. 이게 바로 미국의 시작이죠. 미국 동부 십삼 주를 상징하는 스트라이프 열세 줄이 있습니다. 그런데 자세히 보시면 유니언 잭에서 별이 하나하나씩 늘어가고 있죠. 별이 하나하나씩 늘고 있단 말은 미국의 주가 하나하나씩 늘어나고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별이 하나씩 늘 때마다 인디언 부족들이 몇 개씩 말살되고 있다는 거죠. 그들은 점점 인디언 보호구역으로 내몰리게 되었다는 겁니다.
아메리카 인디언, 오늘 제가 했던 주제였습니다. 대륙의 주인이었던 이 아메리카 인디언들이 이 대륙을 백인들한테 빼앗기고 인디언 보호구역에서 희망 없이 살고 있다는 메시지를 여러분들한테 전달을 했습니다. 우리는 미국 사회를 melting pot이라고 얘기하기도 합니다. 용광로라는 뜻입니다. 미국 사회가 인종이 굉장히 다양하지 않습니까? 다인종 사회고 다문화 사회고, 그리고 많은 이민자들이 모여와서 하나의 문화, 하나의 사회를 일구었던 나라가 바로 미국이었다는 거죠. 그런데 이 다문화 사회에서 이 melting pot에 인디언은 없죠. 중국인, 아일랜드인, 이탈리아인, 러시아인, 심지어 멕시코인들까지 있어도 인디언들은 없다는 거죠. 백인들한테 인디언들은 공존할 수 없는 대상이라는 거죠. 왜요? 영국에서 넘어온 백인들이 아메리카 인디언들의 영역을 빼앗았죠. 빼앗은 자와 뺏긴 자가 어떻게 공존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미국 역사에서 인디언들은 제외시켜버렸다는 거죠. 이게 바로 뉴욕에 있는 자유의 여신상입니다. 오른쪽에는 자유의 횃불을 들고 왼손에는 토머스 제퍼슨의 독립선언서를 들고 있죠. 이 독립선언서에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모든 사람은 평등하게 태어났으며 생명과 자유와 행복 추구의 권리를 포함하여 누구도 침범할 수 없는 권리를 신으로부터 부여받았다. 이렇게 이 독립선언서에 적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모든 사람의 아메리카 인디언들은 들어가 있을까요? 플리머스 항구에 처음으로 백인들이 왔을 때 정착을 도와주었던 마사소이트 추장의 동상이 아직까지 플리머스 항구에 저렇게 서 있습니다. 만약에 이 마사소이트 추장이 그 백인들한테 친절을 베풀지 않았다면 과연 그 백인 이주민들이 정착할 수 있었을까요? 정착을 못했겠죠. 그래서 이 아메리카 인디언들의 작은 친절이 오늘날 최강대국 미국의 시작이 되었다는 겁니다. 하지만 이 아메리카 인디언들은 인디언 보호구역에서 희망 없이 살고 있죠. 하지만 그들한테 우리가 배워야 되는 게 있지 않을까요? 바로 그들의 정신입니다. 자연의 주인이 되지 말라. 자연은 인간의 소유물이 아니라 인간이 자연의 일부다라는 이 정신을요. 오늘 여기까지 강연 마치겠습니다.